이천이십사 팔월 타이완 Blockchain and 에이아이 Summit에 참석한 아비야 아난드군이 트럼프 당선될 것으로 예언한 것으로 밝혀졌다.
예언 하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 일에 실시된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민주당 후보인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을 제치고 제사십칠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선거인단 투표에서 삼백십이 표를 확보하여 이백이십육 표를 얻은 해리스 부통령을 이겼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 일에 공식적으로 취임하였습니다.
아난드 예언자는 말하길 이천이십오 년 월스트리트가 요동칠 것이다. 대규모 구조조정이 발생하며 혼란이 발생한다.
예언 둘. 일론 머스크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 성공 이후 미국의 새로운 정부 효율성 부서인 정부효율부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약칭 디오지이의 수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이 부서는 정부의 관료주의를 해체하고 연방 예산을 절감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머스크는 정부의 낭비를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으며 그중 하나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연방 지출 추적, 데이터 보안, 결제 처리, 건물 관리 등의 분야에서의 적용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타이완의 별자리 차트가 보여주길 나라의 독립성과 의미성은 사라지지 않지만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급격한 변화가 발생합니다. 이는 사우스 차이나에서 시작됩니다. 이는 티에스엠씨도 영향을 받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안정화될 겁니다.
예언 셋. 티에스엠씨와 인텔 파운드리 합병 문제점. 기술 경쟁력 차이. 티에스엠씨는 최첨단 공정, 오 나노미터, 삼 나노미터 등에서 시장을 선도하고 있지만 인텔은 공정 개발에 지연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합병 시 기술 수준의 차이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경영 문화 차이. 티에스엠씨와 인텔은 각각 대만과 미국의 기업으로서 경영 스타일과 문화가 다릅니다. 이를 조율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팔에서 이천삼십일 년 중국의 무력 도발이 발생합니다. 별자리의 징후가 매우 불안합니다.
별자리에 보이는 나쁜 징후는 보통 전쟁과 질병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Shanti Shanti Shanti. Uh, this is a prayer from the Vedas. Om Asato Ma Sadgamaya Tamaso Ma Jyotirgamaya Mrityorma Amritangamaya. Om Shanti Shanti Shanti.